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 도하를 준비하는 장면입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면 본격적으로 가나안 정복 전쟁이 시작됩니다. 곡식 거두는 시기, 범람하는 요단강을 앞에 두고 그 강을 건너 가나안에 들어갈 전쟁을 치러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든 걸음, 그 모든 길, 아마 미지의 길이고 도전의 길이고 두려움과 초조함의 길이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1절은 요단강 앞에 모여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2절로 4절에는 이스라엘 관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는 명령이고요. 5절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리는 명령, 6절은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7절로 8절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약속과 명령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명령으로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한치 앞을 알 수 없는 상황과 현실의 어려움 앞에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을 통하여 그들의 행할 바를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 명령은 3절입니다. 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절입니다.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아멘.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합니다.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앞서 행하시면 2000규빗의 거리를 두고 너희는 그 길을 따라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인도하심, 이스라엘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르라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명령은 5절 상반절입니다. 5절 상반절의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아멘. 성결하게 하라 라고 명령하십니다. 성결이라는 것, 거룩하다, 구별되다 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환경과 상황의 어려움 앞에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 그분의 의지를 따라 걸어가라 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된 모습을 우리에게 요청하고 계신 것이죠. 세 번째 명령은 8절입니다. 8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또 여호수아는 제사장들에게 내리는 명령입니다.
곡식 거둘 때 요단강은 범람합니다. 사람이 결코 들어갈 수 없는 그러한 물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단강가에 다다르거든 언약궤를 메고 들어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불가능해 보입니다. 어려워 보입니다. 말도 안 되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불가능해 보이는 일, 그러나 너희는 믿음으로 나아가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그 가나안 정복전쟁의 서막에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또 여호수아를 향하여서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믿음의 길로 그 길을 따라오라 라고 명령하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그분의 그 길, 그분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리시는 이 명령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 명령의 의미 그 첫 번째는요, 그분께는 분명한 계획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믿으십니까? 4절 하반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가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누구도 그 요단강을 건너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 범람하는 요단강을 건너볼 생각도 한 적이 그들은 없었습니다. 그 누구보다 해보지 못한 일이죠. 하나님께서는 경험해보지 못함에 오는 그 두려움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행할 길을 알게 해주겠다, 너희가 행할 길을 알려주겠다라고 말씀하시죠. 두려움 가운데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단강을 건너게 하실 놀랍고도 확실한 계획을 그분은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곧 그 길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시죠. 그래서 5절 하반절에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아멘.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을, 놀라운 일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분명한 계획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렇게 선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줄 믿습니다. 명령의 두 번째 의미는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명령은 반드시 복종이 수반되어야 합니다. 우리 군생활을 해보신 분들, 또 조직체에 계셨던 분들 잘 아시겠지만 명령에는 이유를 달지 않습니다. 물론 그 명령을 하는 목적과 이유가 분명히 있겠지만 그 명령을 내릴 때 일일이 그 명령을 하달받는 자들에게 일일이 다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한 명령도 마찬가지죠. 그 명령의 목적과 이유는 다 알 수는 없지만 그 명령을 우리는 따르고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명령에 순종할 때 하나님께서 계획하고 계신 그 기이한 일, 놀라운 일, 그 승리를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되는 것이죠. 선하신 계획을 가지고 승리를 주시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실 때 우리는 그 명령에 순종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한 분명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명령하실 때 우리는 순종하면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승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승리를 우리가 함께 누리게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 우리는 그저 그 하루를 살아갈 뿐입니다. 내일은 그 누구도 가보지 못한 미지의 세계, 도전의 길일 뿐이죠. 그리고 그 길은 우리로 하여금 두렵게 하고 우리를 긴장하게 만듭니다. 이때 우리가 취해야 할 자세는 우리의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 우리의 모든 길을 계획하고 계신 주님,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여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어제 수능 시험이 있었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수능 이후에 아마도 가채점하여서 자신의 점수를 다들 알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점수에 만족하는 친구들도 있을 거고 만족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점수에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앞길을 여호와 하나님께 의지하여 그 모든 길을 준비하고 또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길을, 주님의 길을 걷고 따라가고 순종하는 우리 믿음의 자녀들이 되기를 우리 여러분들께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내 생각, 세상의 이치, 논리가 아니라 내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신 그 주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그분을 따라갈 때 범람하는 요단강이 멈추어지고 쌓이고 열려지는 역사, 우리가 주님을 따라갈 때 우리의 앞길을 열어주시는 은혜의 역사, 더 나아가 여리고를 넘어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하시는 은혜가 있는 줄 믿습니다.
짧게 저의 이야기를 하나 하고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 청년 시절에 몽골 선교를 다녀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선교를 준비하며 선교팀이 처음 만나서 교제하며 서로 자기소개하는 시간이 있었는데요. 선교팀을 이끌었던 리더였던 전도사님께서 자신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 저는 다른 건 잘 할 줄 모르고요. 찬양도 조금밖에, 영어도 조금밖에, 일본어도 조금밖에 저는 잘 못합니다. 근데 제가 잘하는 게 하나 있는데 저는 고스톱을 참 잘합니다. 이렇게 자기를 설명하시는 겁니다. 같이 있던 선교대원들이 이제 빵 터져서 함께 웃으면서도 저분이 무슨 말씀을 하시나 의아해했죠. 근데 그분이 이렇게 설명하시더라고요. 저는 주님이 가라 고 하시면 가고, 주님이 서라고 스톱 하시면 저는 섭니다. 저는 다른 건 잘 못하는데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일에 고스톱은 굉장히 잘합니다. 이번 선교팀에서도 주님이 가라 하시면 고 하겠고 주님이 서라 스톱하시면 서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섬기겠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우리의 앞길, 힘들고 어려운 상황과 환경 앞에 내 길을 아시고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신 그분을 믿음으로 그분이 가라 라고 말씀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믿음의 고스톱으로 순종하며 날마다 주님께서 계획하신 승리의 길을 걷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기도할 때 먼저 주신 말씀을 붙잡고 기도할 때 나보다 나를 더 잘하시고 내 길을 계획하고 이루어 가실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 가치가 아닌 하나님의 뜻이 내 삶에 가장 우선되는 순종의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 번째 같이 기도할 때 수능시험을 치는 우리 자녀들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주셔서 수능과 대입의 시간을 통해 성적으로 내 스스로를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발견하는 은혜의 시간이 되게 하시옵고 주님의 꿈과 비전을 따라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상황 환경을 이겨내는 굳건한 믿음의 자녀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이 나라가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회개하고 다시금 신앙을 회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공의와 정의가 물과 하수와 같이 흐르게 하여 주옵시고 온 국민들이 옳고 그름을 분별하는 지혜 있는 나라, 특별히 다음 세대가 미래를 꿈꾸고 소망할 수 있는 그런 정직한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함과 성령 충만함을 위하여 육신의 아픔과 어려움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위해서, 대입과 취업 준비 가운데 있는 우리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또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간절한 기도를 주님 앞에 아뢰며 이 시간 주님 찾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순종의 길을 일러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 나보다 나를 더 잘하셔서 내 모든 삶을 기획하시고 계획하시고 이끌어가시는 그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고 서라 하시면 서는 믿음의 순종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 내 뜻, 내 마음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시면 내 생각과 내 판단에 벗어난다 할지라도 주님 말씀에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주님 뜻이라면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날마다 믿음으로 순종하고 순종으로 승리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다음 세대들 위해서 기도합니다. 특별히 수능시험을 치른 우리의 자녀들 하나님 기억하시고 그들의 삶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들 점수로 평가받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존귀한 자로 만드셨사오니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내 길을 묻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 자신의 미래를 그렇게 주님 앞에 의탁하며 준비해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를 되게 하여 주옵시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 믿음으로 이 상황 환경을 돌파해 나가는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천을, 두 사람이 만을 감당하는 하나님 용사와 같은 우리의 믿음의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와 민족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 나라의 민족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주님의 얼굴을 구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 가운데 정의와 공의가 물과 하수같이 흐르게 하시며 온 나라와 국민이 여호와 하나님을 의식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님을 두려워하는 나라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정직과 하나님 성실이 이 땅 가운데 편만하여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이 나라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의 몸된 교회를 지켜주옵시고 사랑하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의 강건한 성령 충만함으로 붙잡아 주셔서 주의 몸된 교회를 주님 말씀의 뜻과 합당하게 든든하게 이끌어 가실 수 있도록 주여 날마다 주님의 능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육신의 연약함과 아픔 가운데 있는 성도들이 있사오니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주님을 찾고 부르짖을 때 응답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주님 응답의 은혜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